찬송가 301장입니다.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쓰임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5장 25절에서 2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멘. 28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둘째 아들이 집을 떠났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이 너무나도 반가웠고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24절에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죽었다가 살아나고 잃었다가 다시 얻어서 아버지는 엄청나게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잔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맏아들이 일을 하다가 돌아오는데 집에서 큰 소리 풍악이 울리고 춤추고 이러한 이 잔치의 분위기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열심히 나름대로 일을 하고 있지요. 의무감으로 맏아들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맏아들은 지금 화가 났는데, 이 맏아들을 지금 누구를 가리키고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을 가리켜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다고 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지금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누가복음 15장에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첫째는 잃은 양 비유, 둘째는 잃은 드라크마 비유, 셋째는 잃은 둘째 아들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 그들에게 말씀을 주고 그들과 밥을 먹고 그들과 교제하는 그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밭에 있다가 돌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자기 재산이죠. 아버지께 유산을 물려받았잖아요. 자신의 일을 했습니다. 아버지의 유지를 받던 것이 아니에요. 이미 상속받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에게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할례를 받았고 언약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당연히 자신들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리와 죄인과 이방인들은 하늘나라와 관계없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들과는 상종을 하지 않았습니다. 큰아들과 같은 자들입니다. 큰아들은 종의 이야기를 듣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6절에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지금 집에서 풍악과 춤추는 소리가 들리면 무슨 일인가 하고 직접적으로 뛰어들어 갈 수도 있는데 그저 종에게 질문을 합니다. 집에서 나는 소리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평일에 사전에 예고도 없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큰아들은 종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왜 이렇게 집이 시끄러운지. 누가복음 15장 27절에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여기 다 꼭 짚죠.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다. 그리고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여기 당신의 동생이다. 당신의 아버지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하고 있다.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고 당신의 아버지가 이렇게 했다. 살찐 송아지 대환영을 할 때 베푸는 잔치입니다. 그런데 이 맏아들은 자기 동생에 대해서는 관심이 1도 없습니다. 자기 동생이 돌아왔다는 말을 듣고 잔치를 한다는 말을 듣고 누가복음 15장 28절에 보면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고도 자기 집인데도 들어가기를 원치 않았다. 그리고 굉장히 노했다. 여기 노했다라고 하는 말은 오르기조라는 헬라어인데 콧구멍을 벌렁거린다는 거예요. 굉장한 분노. 그냥 일시적인 감정으로 기분 나빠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쌓였던 분노와 쌓였던 노여움이 아주 엄청나게 폭발한 거예요. 노하여 집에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불편하다는 것이죠. 기꺼이 들어가려 하지도 않았고 자기 동생을 만나려고 하지도 않았고 아버지에 대해서는 엄청난 불평과 불만을 갖게 되었습니다. 조카자리 피를 나는 형제가 이렇게 변하고 만 겁니다. 동생이 돌아온 이 자체를 형은 거부를 했습니다. 맏아들이 화를 내고 분하고 노하고 거부하니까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가 맏아들을 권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주도적인 사랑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책망하거나 나무라지 아니하고 맏아들에게 아버지가 주도적인 사랑을 하고 있어요. 그 아들을 권한다. 둘째 아들을 주권적으로 맞아들였고요. 아버지는 다정하게, 친절하게, 진실되게 첫째도 사랑했고 둘째도 사랑했습니다. 부족함이 많은 두 아들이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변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맏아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면서 올바로 살아라, 착하게 살아라, 동생을 인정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권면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29절 말씀에 보면 맏아들의 불평 불만이 폭포수와 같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 또 둘째 아들에 대한 사랑, 엄청나게 맏아들이 불평 불만을 토로하는데 사실은 맏아들이 아버지처럼 해야 할 일이거든요. 어느 집이든지 화평하려고 하면 잘 되는 가정은 큰 사람들이 잘합니다. 큰 사람들이 베풀고 큰 사람들이 보듬고 조금 더 먼저 태어났으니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면 그 가정은 굉장히 화목한 가정이 됩니다. 그러나 이 둘째 아들의 그 행위를 보고 부족한 면을 보고 원망 불평하고 고지식하게 욕심만 부린다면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서든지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맏아들은 얼마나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까? 아버지의 그늘에서 정말 둘째보다도 더 많은 혜택을 본 사람. 유산은 3분의 2를 받잖아요. 그리고 아버지의 그늘 아래서 아버지의 통제를 받지만 그래도 엄청난 아버지의 혜택을 받아 누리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둘째처럼 회개하는 사람들을 좋아하십니다.
첫째, 사람처럼 사랑으로 대하지 아니하면 끝까지 권면은 하시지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맏아들로서 자격이 상실된다는 것입니다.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 환경에서 정말 최선을 다한 그저 사랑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또 추석 명절 연휴를 계속해서 이어서 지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심신의 피로를 풀고 또한 영적인 재충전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의 전을 찾아 나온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기억하시고 예배드리며 기도하는 제목마다 이루어 주시고 자녀 손들 위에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교회의 파수꾼들로서 교회를 지키며 위하여 기도하는 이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명절 맞이하며 출타한 성도들도 참 많습니다. 이제 다 돌아오는 중에 있사오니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게 하옵시며 내일 2, 3 여전도의 야유회도 은혜 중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